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 이시선의 이수남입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 제주도 다 가보셨죠? 요새 코로나로 해외를 못 나가서 더 많은 관광객이 제주도를 찾는다고 합니다. 이국적이고 아름다운 제주도 여기저기를 돌아보고 나면 꼭 제주도에 전기차 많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 제주도 기후 환경은 내가 어렸을 때와 비교하면 아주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대한민국 남쪽 그 제주 바다의 해수면이 생각보다 빠르게 일 년에 영 점 사오 센티미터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 관광지 중 하나인 용머리 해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바다와 면한 돌길을 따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탐방이 가능했습니다. 지금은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일 년에 삼분의 일 정도만 탐방이 가능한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대로 해수면이 매년 증가하게 되면 십 년 후에는 오 센티미터 정도 상승하여 탐방로가 물에 잠기게 되고 탐방 자체가 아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해변의 모래가 떠밀려가는 것을 막는 시설도 해놓았지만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공오공 탄소 중립은 단지 선언적 의미로서의 약속이 아닙니다. 이것을 지켜내지 않으면 수출하는 품목에 엄청난 세금을 내야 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수출을 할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파리 기후 협약 내용에서 실행해야 될 사항들이 유럽에서 법률로 구체화되면서 각국은 착착 대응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각국 정부와 지자체가 가장 상징적으로 먼저 내세운 것이 내연기관차 판매 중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열일곱 개의 국가와 도시는 이십오 년부터 사십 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 중지 정책을 확정했습니다. 최근에는 이웃 중국과 일본도 삼십오 년 이후 내연기관차를 더 판매할 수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들 나라 가운데 가장 빠른 시점인 이천이십오 년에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를 하는 나라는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노르웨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한다는 뉴스 들어본 적 있나요? 한동안 수소차 전기차 보급 계획 떠들다가 요새 조용해졌지요. 그런데 한국 정부보다 앞서 추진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설명했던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이천십이 년 탄소 없는 섬 제주 이공삼공 비전을 만들었고 이천삼십 년 백 퍼센트 전기차를 도입한다는 목표를 설정하여 추진하여 왔습니다. 이 시간에는 전기차 도입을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노르웨이와 제주도의 현상을 분석하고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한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르웨이는 제가 유럽에 근무할 때 대리점일로 몇 번 갔던 적이 있습니다만 우리에게는 크루즈 타고 피오르드 해안을 관광하는 나라로 많이 알려졌죠. 노르웨이는 북극 빙하지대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빙하가 녹아 해수면이 높아지면 이 사람들 어디로 가죠? 그래서 노르웨이 사람들은 기후 환경을 그 누구보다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술과 청어 정도만 수출할 정도로 가난했던 나라였는데 칠십 년대부터 북해 유전이 개발되면서 명목 지디피도 세계 삼 위 수준의 부자 나라가 되었습니다. 비와 눈이 많아 풍부한 물을 이용한 수력 발전으로 국내 전력의 구십오 퍼센트를 충당하고 있으며 북해 유전에서 생산되는 석유와 가스는 자국 내 거의 사용하지 않고 수출만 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시판되는 전기차가 없었던 구십육 년부터 환경차 도입 정책을 일관되게 추진해온 덕택으로 세계에서 전기차 보급률이 제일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약 삼 점 구 배가 되는 면적에 오백오십만 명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자동차 시장 규모는 십구 년 기준 십오만 대 정도입니다. 세계의 유수 언론들이 환경정책과 관련하여 노르웨이의 전기차 보급 현황을 보도하다 보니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도 유럽 어느 나라보다도 먼저 이 노르웨이에서 런칭을 시작하는 편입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은 유럽 본토를 공략하기 전에 노르웨이를 전기차 판매에 교두보로 삼고 있습니다. 지엠은 지난 슈퍼볼에서 이십오 년까지 삼십 차종의 전기차를 개발하고 있다는 전략하에서 캐딜락의 전기차 리릭을 활용한 광고를 했습니다. 윌 페렐을 비롯한 코미디언을 기용하여 노르웨이 전기차 보급 현황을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노르웨이가 미국보다 전기차 판매가 많다는 것에 화가 나서 지구본을 부수고 노르웨이로 가지만 실제 도착한 곳은 스웨덴이었습니다. 코믹한 설정으로 표현된 광고에서 그런지 노르웨이에 있는 아우디는 지엠이 광고를 패러디하면서 노르웨이에서 판매 일 위는 아우디의 이트론이라는 내용의 광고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노르웨이 전기차 보급률은 어느 정도가 되고 있을까요? 노르웨이의 전기차 판매 구성은 작년 기준 오십사 퍼센트였습니다. 두 대 중 한 대 이상이 전기차인 셈이죠. 십삼 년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칠 년 만에 열 배가 증가했습니다. 올해 들어 일, 사월간 판매 누계에서 폭스바겐 아이디 포가 일 위를 하고 있지만 테슬라 모델 쓰리와 아우디 이트론과의 경쟁은 매우 치열합니다. 중국 엠지가 전기차를 도입하여 성공하였고 최근 중국의 니오도 대대적인 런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중위권으로 떨어진 한국의 현대 기아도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를 런칭할 예정이어서 올 하반기 판매 결과가 매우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기로 충전하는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합한 판매 구성비는 다른 국가와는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가속도로 전기차 보급이 된다면 이십오 년 내연기관 판매 중지 정책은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기차 보급을 빨리 할 수 있었던 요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지속적이고 일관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의 비싼 가격, 충전소 항속거리는 전기차 보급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되어왔습니다. 노르웨이는 판매되는 전기차가 없었던 구십 년대 초부터 전기차 가격을 내연기관차 가격보다 싸게 할 수 있는 세금 체계를 포함하여 인센티브 패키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크고 무거우면서 고가인 차량은 배출가스가 많이 배출되기 때문에 당연히 많은 세금을 내야 하고, 작고 가벼우면서 배출가스가 적은 차나 전기차에 대해서는 낮은 세금을 낸다는 사회적 합의를 이루어냈습니다. 차량의 판매 가격 구성에는 차량 중량과 씨오투와 녹스 배출량의 조합으로 세금이 부과되지만 전기차의 경우는 이들 세금도 없고 이십오 퍼센트의 브이에이티도 면제되는 혜택을 주어왔습니다. 예를 들어 비교해보면 폭스바겐의 전기차 골프 이의 수입 가격은 폭스바겐 골프의 내연기관차 대비 훨씬 비쌉니다만 이러한 전기차 혜택으로 리테일 프라이스는 오히려 싸집니다. 독일의 경우도 전기차의 경우 구천 유로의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질 구매 가격에서 소렌토의 디젤 가격은 니로 전기차의 일 점 사오 배 정도밖에 안 되는데 노르웨이에서 소렌토 가격은 니로 전기차 가격의 이 점 일삼 배가 됩니다. 특별한 용도가 아니면 큰 차 대신 적당한 가격의 전기차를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장거리 여행을 위해 잘 정비된 충전 네트워크 구축은 필수가 되겠죠. 또한 주요 도로 오십 킬로미터마다 적어도 두 개의 멀티 스탠다드 급속 충전 시스템을 설치해 놨습니다. 또한 노르웨이 의회는 십칠 년 이후 지방자치단체에게 전기차에게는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할 수 있는 권한과 함께 톨게이트 비용, 공공주차장, 페리 이용 시에 내연기관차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청구할 수 없다는 내용을 의결하면서 지원해왔습니다. 그러나 전기차의 보급이 늘어나면서 새로운 문제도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버스 전용 차선 이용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본연이 버스가 정체하는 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노르웨이는 올해 말까지 전기차 인센티브를 유지한다고 결정했습니다. 보급 속도에 따라 인센티브의 내용이 개정되고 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노르웨이의 전기차 보급 노력과 성공 요인을 각국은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이 년에 설정한 탄소 없는 섬 제주 이공삼공 비전은 어느 정도 실현되고 있을까요? 제주도 내 전기차 보급 대수는 십오 년부터 크게 증가하여 삼월 말 기준 이만 천팔백삼십이 대입니다. 서울, 경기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대수입니다. 이와 같이 높은 보급률을 실현할 수 있었던 요인은 노르웨이처럼 십오 년에 도입한 전기차 보급 확대 정책이 효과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통상 전기차 보급의 걸림돌이 되는 충전기 보급률이 매우 높다는 데 있습니다. 공용 충전기 보급률이 타 지역 대비 높고 특히 개인용 충전기의 비중은 매우 높은 편입니다. 특히 십팔 년까지 전기차 오너인 경우 환경부로부터 일기당 최대 백오십만 원 이내로 개인용 충전기 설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높은 보조금 지원 정책 덕에 개인 충전기를 설치한 사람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개인용 충전기 보급률이 높은 이유는 제주도민의 주거 형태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와 연립주택 같은 다세대 주택보다는 개인용 충전기를 설치하기 쉬운 단독주택에 거주하는 도민의 비중이 여전히 높기 때문입니다. 렌터카 총량제가 실시되면서 전기 렌터카 증가율이 소폭 줄었지만 편리한 충전 인프라와 더불어 제주도 관광객이 빌릴 수 있는 전기 렌터카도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전기차는 이용하는데 항속거리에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제주도를 한 바퀴 도는 일주도로의 길이가 이백 킬로미터 미만이라 항속거리에 부담스럽지 않았다는 것도 증가 요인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기차 보급 환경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제주도의 전기차 보급 계획에는 한계를 맞고 있는 듯합니다. 십팔 년 이후 전기차 보급 속도가 정체 상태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년 보급 목표 달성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십이 년부터의 목표가 너무 높습니다. 특별한 대책이 없으면 탄소 없는 섬 제주 이공삼공 비전은 용두사미로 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급 속도가 늦어진 원인에는 정부 지원금과 지자체 지원 예산이 줄어들면서 전기차 구입 매력이 줄어들고 있지 않은가 판단됩니다. 노르웨이와 제주도의 전기차 보급률의 차이는 여기서 크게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가 기대하는 것은 전기차 가격이 내연기관차와 비슷하게 되는 시점이 빨리 다가오는 것입니다. 제주도는 이십삼 년 이후로 전망하여 중장기 보급 목표를 조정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주도가 어느 업체와 용역 계약을 해서 이런 보고서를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도 낙관적인 전망을 했다고 보입니다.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 폭스바겐의 파워 데이, 지엠 얼티엄 데이 등을 통하여 배터리 코스트 저감 계획을 적극적으로 발표하고 있지만 시간이 많이 걸릴 듯 합니다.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는 폭스바겐 아이디포는 지금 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폭스바겐은 아이디포의 현재 라이프 사이클 기간 중에 흑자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폭스바겐의 책임자는 전고체 전지가 코스트 다운의 답이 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한 메이커에서 전기차 이십만 대 판매까지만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지엠은 이미 이십만 대 이상을 판매하여 지원을 더 이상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전기차를 먼저 개발한 업체들에게 역차별을 주고 있다면서 지엠은 다른 방안을 수립해 줄 것을 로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부의 전기차 지원비 없이 메이커에서 수익을 확보하는 것도 어렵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단체들은 내연기관차와 가격이 같아지는 시기를 대개 이천이십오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저는 전고체 전지가 양산되면서 빨라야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또한 제주도는 조금이라도 더 전기차 보급을 추진할 수 있는 당근책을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내연기관 운행 및 도입 제한을 향후의 전기차 보급 정책으로 내세웠지만 구체성이 부족한 편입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주가 독자적으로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중지를 선언했지만 제주도의 경우는 자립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세수입 대책 없이 밀어붙이는 것도 도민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전기차의 가격 경쟁력이 확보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인디언들이 기우제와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이 제주도의 자연환경은 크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해수면 상승을 억제할 수 있는 더 좋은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